Thank you. 이런 큰 문제 뭔지 아세요? 여기 라우스인데 아직 판정을 안한 상태. 라우스 돈이 없어요. 그림이 떡이야. 진짜 거의 하루도 빠이 돈 상태네. Did you manage to o r d e r food? Oh. To h lunch, Laos? Yeah, yeah, yeah. I don't have either, oh. and they don't take. So we cannot eat. <laughs> Everybody is eating except oh. us because we don't have uh, So, and, uh, so yeah. How are you going to do like without eating for 24 hours? Oh. What are you gonna do? Like, we have money, <laughs> but don't buy anything. Like, it's so stupid, they are so bad in business. Yeah. <laughs> I think you need an ATM or you will die. Uh. <laughs> Any ATM you see on the road, you just stop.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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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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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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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새더많아져 가지고. 여기 앞에 있이 사람들 이 많이 많이 이 많이 이 누가 살아남는가? 살아남는가? <laughs> 이 게임에서 살아남을 줄아고있는 <laughs> 누구인가? <웃음> 네. <웃음> 모두가 죽는 게임. <laughs> 살아난 사람 운전기사. 아 어, 맞아. 근데 이 앉은 사람들은이 자세로 가야 되는 거야? 네. 대륙 타고 있던나 그니까. 버스는 미니버스인데. 사람은 픽이야. 맥락. 밖이 소음. 맥락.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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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쑤시는 거 보니까 배고프신 것 같은데. 우린 아무것도 못 먹었어. o k 는 y t h e 아, we don't have kimchi, no, no. Rice, no rice. <laughs> 못 먹었어요. <laughs> 왜 물어봐, 화딱지 나게. <laughs> 이쑤시고 있으면 서 물어봐요. 먹었냐고. 김다양. 에? 김다양. No, 김. 뭐라 고말할 <laughs> 힘도 없는말 시켜. <laughs> 우리 막 바쁘게 일할 때 내가 안 먹는 거랑 못 먹는 건 다르나? 그래. 와, 진짜 화딱지가 나. 어, <laughs> 지금 나가기가 더 힘든데? 바로 <laughs> 한 명이 내리려면 한 사람이 짐에 쌓여야 됩니다. 또 내려? 어, <laughs> 아, 진짜. 미트? 에이, 마이 갓. 진짜 완전 <laughs> 잘못 걸린 것 같아. 완전 어. 잘못 걸렸어. 어우.. 미나봐 진짜 어.. 난 저만큼이 실려있다는게 아주 신기이일로봐 지금 여기 통로 다 막았어 지금 우와와하 진짜 난장판이네 그치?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렇게 생각할 수가 없다 이거는 그러니까 chứ không phải là chua Đây, Rồi, nice, Long Kiều. Uh, à, Long kiểu uh. À Long Kiều. Yes. Yes. Nó bảo là nó đưa cho ai thôi. Safe travel. Bye take care. Good <laughs> luck. <laughs> <laughs> I'm getting upset now. I paid already, I'm not paying. What? Yeah. Oh. Yes. I paid already. I paid to you a y I paid you already. I paid y o already. I paid you y I paid you already. I paid you already. p a you already. I paid you a l r e 미달이 시. 어. 출발한지 동부야? 하루가 지났는데 아직 도착 안 됐어요. 아니 그리고 슬리핑 버스가 아니라는 점이 충격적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직각으로 세우 지금 90도 각도로 지금 계속 하루를 계속 이러고.

뭔데 이게 똑 떨어져 있어? 이게 명품 야방 포스테이션이라고뭐 되는 거 없나? 뭐 잠겨 있는데 여기 뭐라도 없나? 어때? 시내? 툭툭? 웨어? 아, 아, 아. 툭툭 타는데? Thank you. Uh, hello. Do you do you know K Sana their stuff? We have no Yushin so we have thought of Two people? Yes. How long distance? Uh, about... ten minutes? Yeah, yeah. yeah. Ten, ten, minutes. ten minutes. How much? Uh... 그 그거 반 반치기. 게 비싸? 싸게. 원, 어, 고 아이 해브 도 너무 많이. 다운 머니 투 센스즈. 오. 어. 원센트부터 시작해. 남 남았 두 개. 아, 파이브. 아. 오. Oh. 오, 셋째는. 오. 저 탄민이. 탄민이 조 you work 40 minutes. Uh, I like it. But her. in Korea, it's expensive too. Oh, 10,000 krw Haha, 미치겠다. 너무 비싼데. 비싼데? Okay, bye bye, bye. Bye so, yeah. yeah. Seven, Bye yeah,

5달러 아 있어 아, 우리 okay, 달러 세이로아 보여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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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달러 오케이 거 응시할게 도착해다 줄게 오케이 아 진짜 힘들다 씨 달러로 얘네들 환전 하면 더 이게 가치가 좋은가 보네 그러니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거의 홍수 시즌인데? 오케이 오케이 반달아 예프달 오케이 t h a n 안녕 안녕. 바이 잘라. 안 바이. 여기 식당도 있나요? 어? <laughs> mm, okay. yeah. mm. uh, 아. 차라리 돈좀 빌려서 가지안되나 맡기고 달러 맡을 테니까. 오. Uh. Oh, oh. Thank you 아쉐 ㅋ ㅋ ㅋ ㅋ ㅋ ㅋ ㅋ 이 아! 깁으로 okay. 해줄 거야 아예? 1 0 0 1 0 0 어! 그 한개 그래 아아! 200에다가 상한아 그냥 국가로만 오케이 2 0 오케이 오케이 와와 우리 사장님이 여기 환율 oh. 나와있는 대로 이렇게 쳐주시는 것 oh 같아요 맞아요 최고야 <목소리만> <목소리만> 네. 이거 이대로 해주면 완전 좋지? 한정도갈길이도 없네 뛰는 것도 없이 어 그만 아, 좀 저주셨네. 한 320만, 9만 주셨네. 오, 고만. 오, 땡큐. 다시 숙소를 너무 잘 잡은 것 같아요. 오케이. 사장님은 너무 잘 만났어요. 네. 시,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 Cop s i d 오케이 p side. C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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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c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어. 가자, 아니에요, 지금. 지금 여기 음식점 많네 어. 너무 먹고 싶다, 너무 먹고 싶어. 예 그렇게 휴게소에서 침 흘리면서 보, 봤던 음식들이다. <놀라> 진짜. 그 친구 잘 들어갔는지 모르겠다. 클레어. 그니까. 그 친구는 응. 곧 쓰러질 것 같아 보였어요. 맞아. <놀라> 물론 우리도 마찬가지였지만. 오. 어. 우와, 벌써 나왔네? 우와. 땡큐. 젤리 네. <놀라> <잘 달달. 놀라> 이렇게 보니까 좀 푸짐해 보인다. 나 그래? 이게 원래 시킨 볶음밥. 드디어 여기도 오일 할거 없는데 주네 <laughs> 음. 아. 어, 먹으니까 맥이 딱 풀린다 어 왠지 먹으면서 잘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지 아. 잘못하면 깨우고 잘못하면 깨우고 아 어, 맞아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방법이 참 가지가지라는 거 알겠어 <laughs> 울고 싶었다 진짜 25시간 동안 벌 받는 느낌 <laughs> 어쨌든 25시간이 응. 지났습니다. 그고생의 시간이 지났어. 진짜 시간은 흐른다. 어. 그렇게 고생해서 왔으니까 라오스를 이제 제대로, 제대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하나 둘셋 라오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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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우와. 완전 멋있어 와우 와, 원더풀 와.